안녕하십니까, 그라치 골프의 그라치입니다. 자, 다시 좋은 즐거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골프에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기차길과 기차, 양쪽 골반 기차길, 클럽을 잡고 있는 상체의 팔을 기차. 다시 한번 리마인드 시켜드릴게요. 잘 보세요. 자, 스윙의 궤적이, 자 보세요. 스윙의 궤적이 이렇게 나오죠. 스윙의 궤적이 나옵니다. 스윙의 궤적이 나와요. 스윙의 궤적이 나오는데 잘 보세요. 제가 골반을 쓰지 않을게요. 골반을 쓰지 않겠습니다. 자, 보세요. 골반을 썼을 때, 양쪽 골반을 썼을 때 어떻게 돼요? 스윙이 이렇게 이렇게 되죠. 골반을 쓰지 않으면 큰 스윙이 바로 가파르게 올라가죠. 자, 무슨 얘기냐면 골반을 쓰셔야 돼요. 그게 무슨 가는 길이다? 스윙이 가는 길. 스윙 궤적이 가는 길의 즉 포인트는 골반이에요. 골반을 어떤 프로님은 열어줘라. 마치 등 뒤에서 아니면 자기 왼쪽 호주머니 오른쪽 호주머니를 이렇게 누겨서 뒤에서 당기듯이, 아니면 어떤 프로님은 양쪽으로 어휴, 골반을 쓰는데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해서 골반을 가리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 이렇게 당겨가지고, 아니면 이렇게 당겨서 어떻게 여기 가방 밀든지 이쪽 가방 밀든지 이렇게 사이드로 가리키는 사람이 있고, 이게 뭐야? 자, 다 같은 거예요. 같은 거. 근데 차이는 뭐냐면 보세요. 제가 두 가지를 비교해 드릴게요. 자, 골반을 사이드로 밀었을 때, 사이드로 밀었을 때 스윙. 잘 보세요. 골반을 사이드로, 자, 사이드로, 자, 밀었을 때 스윙. 자, 비교를 해보세요. 골반을 네가 등 뒤에서 당겼다. 등 뒤에서 당겼다. 골반을, 골반을 등 뒤에서 당겼다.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 첫 동작을 이렇게 사이드로 하면서 힌지 때문에 회전운동, 즉 회전운동이 일어나는 거는 누구 때문에? 힌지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힌지, 힌지. 힌지 때문에 일어나는 거고, 자기 골반은 양옆으로 가는 동작이에요. 근데 그걸 했을 때 어떤 분은 이 힌지 때문에 헤드가 돌아가니까 이 헤드 돌아가는 거에서 자기 엉덩이가 이렇게 옆으로, 즉 내가 옆으로 사이드를 밀었지만 엉덩이가 이렇게 뒤로 돌게, 즉 이렇게 엉덩이가 뒤로 오게 되는 이 힘이 강하게 느끼니까 어떤 프로님들은 그거를 힙을 누가 뒤에서 당기듯이 당기듯이 이렇게 스윙을 해라 라고 가르치는 거고, 어떤 프로님들은 그냥 이 상태로 그냥 체중 이동을 해서 자기 골반을 양쪽 골반을 이렇게 밀어라. 자, 모 프로의 카카오 카카오 광고할 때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어떤 한 여자 프로님이 나와서 이러죠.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 이렇게 골프를 친다고요. 이게 양옆으로 밀잖아요. 그쵸? 어떤 프로님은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자, 같은 거 무슨 얘기냐면 내가 클럽을 신경 쓰지 않고 hinging이 없으면 이런 동작이야. 근데 잘 보세요. 근데 거기다 hinging 넣으면 클럽 헤드 무게 때문에 몸이 이렇게 돈다고요. 근데 그거 중에 내 몸과 클럽 헤드, 즉 hinging을 완전 따로 생각하면 난 이런 동작인 거고, hinging하고 내 몸을 같이 생각하면 이게 어떻게 돼요? 이렇게. 마치 엉덩이가 뒤에서 이렇게 누가 잡아당기듯이 헤드 따라서 넘어가게 된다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hinging이 원운동 만드는 거예요. Hinging. 이렇게 자기의 원운동 만드는 게 아니라 여기서 자, 나는 저는 보세요. 이 동작, 이 동작, 이 동작, 그쵸? 이 동작이지. 근데 이게 뭐 이 동작 하면 클럽 헤드가 이렇게 원운동이 된다고. 이렇게 해요. Hinging으로 원운동이 되는 거지 팔로 원운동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초반에 골프를 가르치면 다들 팔을 뻗쩍 펴가지고 이렇게 든단 말이에요. 왜? 내 팔로 원을 운동을 만들려고. 내 팔은 hinging을 해서 사이드 왔다 갔다 좌우 운동을 하는 거고, 거기 잡고 있는 클럽 헤드가 원운동이 되는 거라고. 그 클럽 헤드가 원운동이 되는 걸 내 팔로 따라하면 절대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밖에서 보면 뭐만 보여? 클럽만 보이니까 제가 보면 이렇게 스윙을 하잖아요. 그 원운동이 일어났죠. 그쵸? 원운동 맞아. 타원 운동이 일어나는데 이거를 자기 몸이 이렇게 따라한다고. 그치? 골프가 왜 어렵냐? 보는 거랑 하는 거랑 완전 달라. 자, 축구, 농구, 배구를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다시 설명드리면 축구, 농구, 배구 왜 어렵지 느끼지 않아요. 자, 여기 어렵다는 거는 그 자체. 자, 공을 똑바로 쳤는데 똑바로 하고 더 세게 차면 더 세게 똑바로 가죠. 그쵸? 근데 골프는 살살 치면 똑바로 가는데 세게 치면 똑바로 안 가. 그러니까 축구, 농구, 배구가 던지고 차고 달리잖아요. 그쵸? 그게 다른 국가대표 선수는 해외 유명한 선수들보다 더 빠르고 더 높이 더 강하게 할 수 없을 뿐이지, 어? 스파이크.
더 세게 치면 더 세게 빨리. 축구 살살 차다 더 세게 치면 더 세게. 농구 살살 던지고 더 세게 던지면 너 들어가죠. 그치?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 기본 동작을 배우는데 몇 년씩 걸리고 몇십 년씩 걸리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다만 그 수준까지 내 능력이 모자라서 못하는 것 뿐이야. 골프는 그게 아니라는 거야. 즉 내가 직관적으로 어떤 운동을 봤을 때 이 운동을 내가 하는 거랑 완전 다르다고요. 옆으로 서서 볼을 앞으로 보내기 때문에. 그 메커니즘이 완전 달라요. 그래서 골프가 전 세계에서 제일 어려운 운동이에요. 제일 단순한 운동이고. 자, 그래서 보세요. 골반이 뭐예요? 기차 레일. 내 팔이 기차. 자, 그러면 이거를 가장 과감하게 쓰시는 게 누구냐? 자, 케이피지에이의 전재, 전재한 프로님, 그 다음에 박현경 프로님. 자, 보세요. 나중에 동영상 자세히 보세요. 어떻게 하냐면 아예 이 골반의 양쪽 골반 쓰는 게 이게 스윙 아크도 크게 하고 그런 걸 아니까 아예 유소년 시절부터 연습을 이렇게 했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성인 지금 프로가 된 상태에서 그 잔재가 아주 많이 남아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치냐. 자, 나중에 잘 보세요. 여기 놓고 골반 이렇게 먼저 열리고 이렇게. 그러니까 순간 탁 보면 이렇게 열고, 그러니까 골반을 먼저 열고 백스윙을 시작해요. 자세히 한번 보세요. 대부분은, 대부분은 그렇게 해서 배웠겠지만 몸과 클럽을 그 하나 계속 동작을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드냐고. 지금은 보면 다들 하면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골반이 따로 확 열린다는 느낌이 안 보일 정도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묻어난단 말이에요. 그런데 전재한 프로랑 박현경 프로 보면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애초에 이런 식으로 연다고요. 나중에 한번 동영상을 보세요. 그만큼 골반을 팍 열어줘요. 그럼 골반이 한도 끝도 없이 열리는 게 아니에요. 결국 골반이 열리는 양은 같아요. 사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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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않는 이상. 자, 무슨 얘기냐면 자기 골격이, 즉 골격이, 즉 골반 열 수 있는 게 한계가 이거밖에 안 돼요. 딱 잡힌단 말이에요. 그거를 일찍 열어서 잡느냐 아니면 하면서 열 때까지 끝까지 가느냐, 그 차이밖에 없어요. 타이밍을 일찍 잡아서 여느냐 아니면 스윙을 해가면서 여느냐. 옛날에 무슨 얘기 했었죠? 코킹, 이제 얼리 코킹이냐 late cocking이냐. 제가 코킹 똑같이 뭐라 그랬어요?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뭐 몸과 몸과 클럽의 길이를 줄여야 되는데 클럽 길이를 못 줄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팔을 접어서 이게 아까 이제 나중에 어, 동영상 앞에 찍은 게 있는데 팔 길이를 줄여주는 거예요. 구십 도 이렇게 했다는 게 팔 길이를 줄여줘. 왜?
요렇게 긴 컴파스가 백스윙 되면 어떻게 돼? 요렇게 됐을 때 요렇게 좁아지죠. 좁아지지. 나의 지렛다, 즉 나의 컴파스 길이가 요렇게 길었다가 지금 나중에 어떻게 돼요? 요렇게 백스윙을 딱 하고 나면 요렇게 좁아진다고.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좁아지지. 그러니까 좁아진 만큼 뭘 해주는 거야? 내 팔을 이제 클럽을 줄일 수는 없잖아요. 즉 클럽 길이가 이만큼 있다가 백스윙을 하게 되면 내 컴파스가 이 요 이렇게 좁은 상태 요, 요 컴파스로 나오니까 컴파스로 나오니까 어떻게 짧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내 팔을 구부러줘야 돼. 클럽을 구부러질 수는 없잖아. 그래야지 정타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힌징 된 거를 풀지 말으라는 거야. 힌징이 풀리면 뭐가 돼요? 팔이 펴진다고. 팔이 펴지면 어떻게 돼? 좁아진, 좁아진 공간으로 나와야 되는 게 길어지는 게 어떻게 돼? 이게 슬라이스 원인인 거야. 그러니까 힌징을 풀지 말라는 거는 팔꿈치가 펴진다. 팔꿈치가 펴지면 팔과 클럽의 길이에 통했을 때 클럽은 가만히 있죠. 그쵸? 그러니까 뭐야? 팔이 길어지면서 팔과 클럽의 길이가 길어진다. 근데 문제는 뭐야? 다운스윙 나올 때 내가 백스윙 때의 컴파스와 다운스윙 때 컴파스가 바뀌었죠. 그런데 바뀌는 거를 팔, 즉 손 힌징을 통해서 팔이 굽어진 걸로 보정을 해줬는데 그 팔이 펴지면 좁아졌는데 큰 게 나오니까 어떻게 해? 좁아졌는데 큰 게 나오니까 다 돌 시간이 없어서 어떻게 돼? 열려 맞아요. 그래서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더 심하면, 더 심하면 shank. 자, 그래서 잘 보세요. 그걸 애초에 없애는 게 여기서 골반을, 자, 골반이 길이 레일이에요. 그래서 레일 여기서 자기가 클럽 헤드를 힌징을 통해서 골반을 통해서 이렇게 쭉 끌고 가요. 그래야지 힘도 안 들이고 무리하지 않고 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정하게 스윙이 나와요. 왜? 거리가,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이언을 기준으로 내 거리가 더 나가는 건 둘째치고 십오 미터 이상 차이로 들락날락한다, 비거리가. 그럼 다 무슨 얘기다? 자기 체중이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한다는 거야. 일정치 않다는 스윙이에요. 드라이버로 쳤을 때 거의 이십 미터 이상 차이 난다, 비거리가. 그러면 뭐예요? 팔로 쳤다, 몸으로 쳤다, 들락날락 하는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애초에, 애초에 제가 아예 몸통, 즉 하체를 써버리니까 내 스윙이 항상 큰 근육을 쓰니까 빗맞아도 오 미터, 바람 불어서 십 미터, 앞뒤로 요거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걸 벗어나면 내 스윙 메커니즘 자체에 지금 뭐가 몸통 스윙이 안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하체, 즉 요렇게 느낌이 들어도 되고 요렇게 느낌이 되는데 들어도 되는데 핵심은 지금 무슨 얘기예요? 얘가 이렇게 열려야 돼요. 옆으로 밀어서 열든 뒤로 당겨서 열든 열려야 돼. 그러니까 뒤로 당길 때 뭐가 합친 거다? hinging이랑 합쳐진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추천드리는 게 그냥 헤드 나갈 때 헤드 나갈 때 hinging으로 헤드 나가잖아요. 그때 자기 엉덩이가, 즉 오른쪽 엉덩이가 헤드 나갈 때 그냥 따라가세요. 이렇게 따라가. 그러면 어떻게 hinging 하니까 이렇게 돌게 돼. 이게 치는 게 훨씬 이미지화하는 게 저한테는 편해요. 잘못해서 돌면 뭐가 돼요? 이게 spin-off가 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몸이. 그래서 어떻게 해요? 여기서 이렇게, 자, 헤드가 그러니까 자기 손등이랑 자기 손등이랑 자기 오른쪽 골반이 골반이 이게 홈 파인 데 있잖아요. 그렇죠? 여기를 손등이랑 같이 일치화시켜서 이렇게 이렇게 손등을 왼 오른쪽 골반으로 사이드로 끌고 가니까 뭐가 일어난다? hinging이 일어난다. 손등을 오른 손등을 오른쪽 골반으로 당기니까 hinging이 일어난다. 모두 된다? 활시위도 된다. 자, 그랬잖아. 활시위를 자기 골반으로 해라. 골반으로 당겨라. 골반으로 당기게 되면 뭐가 돼요? 뭐야? hinging이 된다고. hinging이. 자, 손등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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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자기 오른쪽 골반으로 골반으로 이렇게 당겨버려. 쑥. 그러면 본인이 생각하다 훨씬 파워풀한 스윙 나옵니다. 자, 다시 한번 이런 스윙이에요. 근데 이거는 하체, 상체는 이렇게 hinging 이렇게 따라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오른쪽 손목을 오른쪽 골반으로 꺾어주세요. 또는 오른쪽 손목을 오른쪽 골반으로 당겨주세요. 손등을. 그러면 어떻게 손이 접히지? 이게 뭐다? hinging이다. 손목을 손목으로 꺾으려면 헤드가 달려있기 때문에 무거워서 힘들어요. 그래서 자기 몸통인 왼쪽 골반이나 오른쪽 골반을 통해서 오른쪽 손등을 꺾어주거나 오른쪽 손등을 당겨주세요. 뒤로. 그럼 hinging이 일어나요. 언제까지? top에 갈 때까지. 도중에 멈추는 거 아닙니다. 이 상태에서 손등 끌고 나가는 게 골반으로, 자, 오른쪽 골반으로, 자, 저기 손등 끌고 가는 거를 끝까지 어떻게? 이렇게. 자, 골반이 레일이다. 골반이 레일이다. 그 다음에 자기 클럽이랑 손이 뭐다? 기차다. 그래서 레일이 있어야 스윙 궤도가 나옵니다. 그래야지 스윙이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본인이 스윙이 어퍼 스윙이 너무 이렇게 어퍼 너무 너무 이렇게 갑자기 수직으로 올라가서 너무 힘들다. 그럼 뭐야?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나가니까 이렇게 나가니까 어떻게 팔이 그대로. 근데 여기 상태에서 제가 나가면 이렇게.
골반. 골반을 열어준다도 되고 골반을 밀어준다도 돼요. 근데 골반을 밀어줄 때는 어떻게 돼요? 내 상체와 하체를 따로 분리해서 이런 동작만 하는 거고, 그걸 이미지화 시킨 거고, 골반이 돈다 라는 거는 hinging이 합쳐가지고 헤드가 이렇게 뒤로 와서 돌게 되니까, 즉 나는 hinging을 했을 뿐인데 hinging 사이드로 내가 꺾었을 뿐인데 헤드가 돌게 되니까 자기 엉덩이도 돌아가는 느낌이 난다. 그러면 그렇게 이미지화 시켜도 돼요. 그럼 그걸 어떤 사람은 엉덩이를 이렇게 누가 뒤에서 당긴다, 돈다 라고 이미지화도 됩니다. 둘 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상체만 놓고 하체 동작으로 상체의 이미지를 시켜가지고 더 이렇게 더 하시든지, 아니면 상체와 하체를 같이 해서 애초에 나는 같이 하니까 상체와 하체를 일치화시켜서 이렇게 hinging이 일어나는 것을 골반 도는 거랑 같이 이미지화 시켜도 됩니다. 둘 중에 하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